자, 여러분 다 보겠습니다. 한자 볼게요. 나여자부터 시작합니다. 나여자. 사람의 밑에서 작은 것을 만드는 이것이 나여. 그래서 나여자입니다. 자, 너여 아시죠? 그래서 반대자 나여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자, 대나무가 절의 등급을 나타낸다. 등급 등 여등이라고 하면 우리들입니다. 자, 물가에 있는 여자가 너여. 그래서 여등이라면 너희들이죠? 이건 우리들. 위, 이, 뭐, 이거 유. <laughs> 그죠? 자, 그렇습니다. 자, 영어는 제가 안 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길도자 볼게요. 자, 사람 밑에서 작은 것을 만드는 내가 천천히 가는 길이다 해서 길도자 되겠습니다. 길도자. 길도자 될게요. 다음에는, 자, 칼로 힘을 주니까 말을 다르게 한다. 다를 별자. 별도죠? 다른 길. 별도의 노력이 필요하다. 별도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방향 방자가 들어가면은 방도 되죠. 방법의 하나 방도 되겠습니다. 방법의 길, 방도. 자, 다음은 칠할도자. 칠할도자. 도배할 때 쓰죠. 벽을 칠한다는 겁니다. 칠하는 것. 자, 칠할도자. 자, 사람 밑에서 작은 것을 만드는 내가, 자, 흙을 물에 개서 벽에다 칠하였다 해서 칠할도자 되겠습니다. 자, 흙을 물에 개어서 칠하였다. 칠할도자. 그래서 여러분들 도자 뒤에, 자, 쌀 한 마리를 헤아린다. 헤아릴 요자 들어가면 도료 되는 거죠. 자, 칠하는 재료, 도료 되는 겁니다. 도료. 그렇습니다. 그리고 뒤에다가, 자, 산에 사는 집에 불이 나니까 숯이 생겼다. 숯탄자죠. 도탄에 빠진다. 그런 것은, 자, 진흙탕에 빠지고 숯에 타듯이, 자, 어지러운 형태를 도탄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빗길 사자 들어가는 빗길 사자. 빗길 사자는 비스듬하게 있는 거죠. 빗길 사자. 그렇습니다. 자, 사람 밑에서 작은 것을 만드는 내가, 자, 벼 한 마를 비스듬하게 하였다. 빗기었다. 해서 빗길 사자입니다. 빗길 사자. 그래서 여러분들 빗길 사자 앞에다가, 자, 비수가 머리에 꽂히는 잠깐만에 사람이 기울어졌다. 기울어질 경자죠? 그래서 바로 경사가 되겠습니다. 경사. 경사 되겠습니다. 이렇게 경사 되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경사, 경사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남을 여자 볼게요. 남을 여자. 자, 작은 것을 만드는 내가 뭐 밥을 먹다 그럴 수도 있죠. 밥을 먹다가 남겼다, 남겼다. 그래서 남을 여자입니다. 남을 여자. 남을 여자, 남을 여자 뒤에다가 여러분들 기역과 니은을 이어주는 관통하는 사람은 남다르다 다를 타자죠. 그래서 여타. 자, 여타. 나와 다른 남은 사람들 여타. 이렇게 되는 거죠. 남은 사람들 여타 되겠습니다. 여자 다음에 꼴짜기에 갈 때는 옷을 넉넉하게 가져가야 된다. 넉넉할 유자. 그래서 여유가 되는 거죠. 여유. 여유로운 삶. 여유 되는 겁니다. 자, 다음은 덜제자입니다. 덜. 덜은 내는 거죠. 덜제자.
자, 내가, 다름 아닌 누가, 내가 어디다가 언덕에 음식물 쓰레기 버린 데가 있네요. 자, 언덕에다가 덜었다 해서 덜 제자입니다. 덜 제자, 밥을 덜었다, 덜 제자. 그래서 앞에다가 여러분들, 자, 닮은, 몸을 닮은 작은 것을 칼로 깎았다. 깎을 삭자죠. 그래서 바로 이게 삭제되는 겁니다. 삭제, delete 되는 거죠. 삭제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자 뒤에다가 여러분들, 자, 같은 사람이, 자, 저녁에 몰래 들어오는, 자, 밤이다, 밤야자죠. 그래서 제야라고 하면은, 자, 1년의 마지막 밤 제야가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자, 덜 제자 써서 제야. 자, 다음은 펼서자. 펼서자 한번 볼게요. 자, 내가, 바로 내가, 다른 말 누가 내가 점괘를 손으로 펼쳤다. 그래서 펼서자입니다. 점괘를 손으로 펼쳤다. 펼서자 되겠네요. 그래서 서자 뒤에 여러분들, 자, 나무 비슷한 것을 가지고 와서 집안에서 펼쳐보았다. 펼술자죠. 그래서 바로 서술하다 되겠습니다. 서술하다. 서술하다. 글로 써내려가는 것 서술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에다가 말과 말이 이어지니까 천천히 쫓는다 해서 쫓을 추자죠. 추서라고 하면은 죽은 사람의 공을 기리는 것을 추서라고 합니다. 자, 다음은 천천히 서자. 천천히 서자. 자, 내가 많은 사람에게 천천히 하라고 한다. 릴렉스, 릴렉스, 천천히 하라고 한다. 그래서 천천히 서, 천천히 서자 뒤에 여러분들 가행자 붙으면 여러분들 서행하시오. 서행되는 거죠. 자, 그렇습니다. 자, 다음은 복습의 시간. 자, 사람의 밑에서 작은 것을 만드는 나여. 그래서 나여자입니다. 자, 사람 밑에서 작은 것을 만드는 내가 천천히 가는 길이다. 그래서 길도자. 자, 사람의 밑에서 작은 것을 만드는 내가 흙을 물에 개워서 칠하였다. 그래서 칠할 도자. 칠할 도자. 자, 내가, 자, 한 말을 비스듬하게 했다. 빗길 사자. 내가 밥을 남겼다. 내 밥이 남았다. 해서 남을 여자. 다음은 내가 언덕에다가 밥을 좀 덜어내었다. 덜 제자 됩니다. 자, 다음은 내가 나쁜 점괘를 손으로 펼쳐보았다. 펼서자, 펼서자. 자, 내가, 마지막으로 내가 많은 사람에게 천천히 하라고 했다. 천천히 서자 되겠습니다. 자, 다음 이야기 들어갑니다.